<clears throat> 주일아침예배 드립니다. 다같이 묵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사도신경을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나의 맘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에 능력 있는 팔을 펴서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러워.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거리로 데려간 이스마엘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에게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기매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이번 주는 나를 살리는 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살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뭐 살려고 하지 죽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요즘은 일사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햇빛이 비치는 그런 곳에 있어도 힘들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살리려고 하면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창세기 37장 1절에 11절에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었어요. 그 비전을 붙잡았습니다. 그것이 꿈이었어요. 보릿단 꿈이었는데 자기 보릿단은 일어나고 다른 11 보릿단은 자기 보릿단에게 절하는 그런 비전의 꿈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또 한 꿈은 자기는 11별에 속한데 자기 별은 자기 별에게 11별과 또 해와 달이 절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비전을 요셉이가 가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것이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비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런 그 비전을 붙잡았습니다. 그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 가운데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보기 위하여서, 그래서 아버지가 준비한 음식을 가지고 그렇게 갔는데 그 형들은 요셉을 죽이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고 모의를 하여서 요셉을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결국은 애굽의 노예로 그렇게 팔았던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다. 비전을 붙잡았다. 하나님 주신 것을 붙잡았다. 오늘 우리도 주일날 목사님이 교회에서 설교하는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참된 응답을 붙잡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주일날 가도 말씀을 못 붙잡고 멍하니 멍하니 왔다 갔다 할 때가 있고 또 말씀이 확실히 붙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예배 드리는 가운데, 설교 듣는 가운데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그런 오늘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노예로 간 요셉입니다. 노예로 갔는데 요셉은 자연히 노예로 가니까 겁이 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죠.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하나님이 무슨 일입니까? 내가 왜 노예로 팔려가야 됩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에 따르면은 요셉이가 노예로 팔려가는 것이 맞아요. 그렇게 맞기 때문에 요셉이는 억울하지만은 그러나 노예로 하나님이 팔려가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집니다. 그럴 때에 요셉이가 뭐 했느냐? 기도했을 줄 압니다. 우리도 어려움을 당하면은 뭐 해야 되느냐? 기도 24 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내 소원을 아뢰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내 소원을 아뢰는 기도의 삶이 필요하고 기도 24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 말씀 그거 붙잡고 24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느냐. 노예로 팔려갔는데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함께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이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이 하는 일에 형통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맡은 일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고 우리 가정에도 역사하시고 우리 교회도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형통케 하고 복을 주는 역사. 직장생활 다니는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직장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형통케 하고 복을 주는 역사. 나는 늘 우리 자녀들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형통케 하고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참으로 기도하고 그 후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는 힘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살려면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를 따라서 살아가면은 여러분이 자신이 살고 가정이 살고 여러분의 업이 살고 하나님 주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큰 증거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축복 속에 우리 자신들이 세워져 나가는 참된 응답을 누리는 그런 귀한 가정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살리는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붙잡게 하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 주간도 우리의 삶에 이런 축복이 날마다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축복과 은혜가 우리 가문의 가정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축복을 받읍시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축복하심이 함께 예배에 참여하고 머리 숙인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